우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곤좋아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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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몇 년 만이야, 한 거의 5년 만에 구피천에 왔습니다. 뭐 여기 아래 보시면 진짜 약간, 근데 그때는 약간 김도 올라오고 진짜 약간 엄청 따뜻했는데 지금 약간 미지근해요. 그래서 엄청 따뜻하다 뜨겁다 그런 느낌 아니고 약간 좀 미지근한 하천에 돌아왔다 그런 느낌인데, 아, 과연 어떤 생물들이 나올지. 일단 구피천이니까 구피 뭐 있겠죠? 그리고 여기 열대어 같은 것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여러 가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여러분 한번 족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데 이거 한번 해서 이렇게 해서 뭐가 있을까요? 우와. 아하, 여러분 정말 새우밖에 없습니다. 새우밖에. 진짜 그래서 이렇게 큼직한 약간 생이새우? 뭔 새우인지 모르겠는데 생이새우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새우들밖에 안 나옵니다. 일단 위치가 원래 제가 옛날에 왔던 위치에 왔었는데 생각보다 뭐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장소 좀 이동해보고 그리고 많이 나오면 찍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깊숙이 넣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새우밖에 안 나오네요. 야, 약간 족대보다는 저 아래 조그만 그 뭐야 저거 창틀로 철틀 저걸로 잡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일단 계속 이동해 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한번, 여기 또 맛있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약간 잔잔하고 안쪽에 뭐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한번 이걸로 쳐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우와! 야, 새우 봐. 새우만 엄청 많아. 야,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새우입니다. 새우. 생이새우들이라서 이렇게 보면 그냥 이렇게 막 엄청 나와요. 와, 진짜 많다. 이것들은 어차피 제가 막 많이 데려갈 거 아니어서 새우는 좀 이렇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더 안쪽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새우는 진짜 많이 나와요 이게. 와, 새우는 무슨 한 번 뜰 때마다 20마리 30마리씩 그냥 나온다. 그래서 안쪽까지 하면 이렇게 새우들이 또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이런 식으로 약간 검은색이 가까운 친구도 있고 초록색, 뭐 일반 생새우처럼 생긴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이건 다 방생하고 조금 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자자자자자. 우와, 좀 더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새우밖에 없네. 아, 새우밖에 없어요. 새우밖에 없어. 자, 여러분 한번 이 미궁 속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다 구피천이야 여기. 일단은 보면 와, 여기 그냥 새우가 그냥 보여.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냥 새우 같은 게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야, 여기 조금해 보이는 게 다 새우예요 지금. 와, 진짜 많다. 새우는 엄청 많은데 생각보다 물고기가 안 보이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새우는 어차피 제가 나중에 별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물고기부터 찾아볼게요. 아래 잘 보면서 다니면 물고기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여기가 새우 도랑인 거 보소. 여기 냄새가 좀 구려요. 여기 지금 약간 썩었네? 오, 뭐야, 구피 보인다 여기. 보면 와, 한 마리. 야, 여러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 색깔 예쁜데 얘는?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예, 아마 수컷 같은데 얘는 제가 일단 따로 빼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주변에 좀 물고기가 많이 보였거든요. 한번 이거 쫙 쳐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뭐야, 잠시만. 새우야 설마? 아, 구피가 하나도 없네? 겉보기에는 구피가 좀 많이 보였었거든요? 오, 뭐야, 잠자리 수채도 있다. 잠자리 수채인가 이거? 이상한, 여기 잠자리 수채 같은 애도 있고. 그래서 새우가 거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짧게 쳐볼게요. 한번 옆쪽 보면 이게 생각보다 깊어요. 안쪽 많이 들어가네 이게. 우와, 여기까지 들어가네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넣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뭐가 있을지. 와, 물자라도 있습니다. 물자라. 와, 물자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여기 보면 게아제비 같은 것도 있고요. 물자라 친구들도 있습니다. 아마 안쪽에 숨어있던 개체들 같은데 이건 뭐 따로 챙기지는 않을게요. 아, 새우들 진짜 많다. 하면 야, 여러분 그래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구피가. 여기 보시면 이제 좀 암컷 개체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한 마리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제가 따로 데려가진 않고 일단은 이쪽으로 가면서 조금 쳐볼게요. 계속. 그래서 제가 뭐, 야, 이 새우 봐. 이 새우 말이 안 돼. 다른 데 갈 필요가 없네. 새우가 이렇게 많이 나올 수가 있나? 와, 진짜 많다. 이거 새우는 나중에 한번 모아서 보여드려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톡 치면, 톡톡 하면 이렇게 이만큼 나와요. 그냥 막 해도. 진짜 많다. 너무 작은데 얘네는? 굵직한 놈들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너무 많이 잡아가서 그런가 사람들이? 그래서 없는 것 같긴 해요. 거의. 한번 쑥 퍼보겠습니다 제가. 자, 와! 여기 보이죠? 맞아요. 많죠? 그래서 아직 작은 개체긴 해도 아까보다 확실히 많이 나옵니다. 이 안쪽에서 보여요 이게 눈에. 일단 이런 선수들은 좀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아유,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 어이구. 일단 좀 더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오, 뭐야, 오. 여기 보시면 이 친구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톡. 뭐야, 안돼. 좀 더 쳐볼게요. 잠시만.
치면 새우, 이렇게 치면 새우, 이렇게 치면 새우. 이렇게 해서 여기 쫙 하면 여기는 그래도 새우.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거? 일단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 되겠다 이거. 여러분, 그래도 구피 또 다시 나왔습니다. 자, 이거 귀여운 암컷 구피 같은데요. 자, 여기 오, 다행이다. 암컷 구피인데 요건 색깔이 없는 거 보니까 암컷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이제 넣어줄게요. 이 새우들 요건 조금 한 숟갈만 챙기겠습니다, 여러분. 생새우를 집에서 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한 스푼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해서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이거 한 스푼만 챙기겠습니다, 여러분. 쳐닥 쳐닥. 와, 됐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가 하나 떴거든요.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탁 털어주면 나오지 않을까요? 아하, 오 뭐야, 뾰족달팽이? 이게, 아, 이거 어항에 있는 그건데, 이것도 아마 토착종이 아닐 거예요. 아, 이것도 있네. 아, 이건 이런 것들은 뭐 필요 없으니까 놔주고, 새우, 아, 열대어를 찾고 있는데 계속 새우만 나오네요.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새우밖에 안 나옵니다. 계속 계속해서 새우밖에 안 나와요. 오늘 구피를 어느 정도 조금 잡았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 다음에 한번 좀 어두울 때 와보겠습니다. 약간 어두워지니까 얘네가 좀 활동성이 많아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너무 낮에 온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오늘 구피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방생해 이거 방생. 자, 새우는 필요 없다.